안녕하세요. 아더의 해선 인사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항셍과 나스닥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때도 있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날도 있어서 헷갈리실 때가 많죠. 자, 오늘은 단순히 상관관계가 있다 정도가 아니라 왜 그런 시간차가 생기고 어떤 날은 스프레드가 벌어지며 어떤 날은 동반 추세가 나오는지 실전 관점에서 완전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셍과 나스닥이 왜 비슷하게 움직일까? 가장 큰 이유는 글로벌 자금 흐름과 위험 선호 심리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미국 기술주가 강하게 오르면서 리스크 자산 선호가 커지면 아시아 시장도 같이 매수세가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나스닥 상승, 항셍도 반등, 나스닥 하락, 항셍도 매도 압력, 이런 구조가 기본 틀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항셍은 중국, 홍콩 경제와 기업 뉴스가 들어오면 글로벌 흐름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튈 수도 있습니다. 즉 글로벌 리스크온, off는 동조가 되고요. 중국 뉴스는 독자 흐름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자, 왜 같은 날인데 방향이 다르게 나올까요? 여기에서 핵심, 항셍과 나스닥의 장 운영 시간이 다릅니다. 항셍 본장은요, 아시아 그리고 오전과 오후입니다. 나스닥 본장은요, 미국이고요. 우리 시간으로 저녁부터 새벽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흐름이 나오냐면 예를 들어 전날 밤 나스닥이 급등을 했다고 해봐요. 그 다음날 아침 항셍은 기본적으로 반등 시작이 나옵니다. 그런데 항셍이 반등하다가 중국 경기 뉴스, 피엠아이 발표, 부동산 리스크, 외환 흐름 같은 게 나오면 반등이 갑자기 무너질 수도 있죠. 즉 항셍은 글로벌 심리, 중국 변수가 혼합된 장입니다. 나스닥은 거의 글로벌 메가텍 주도장이죠. 그래서 같은 날인데도 둘이 따로 움직이는 순간이 생기는 겁니다. 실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흐름, 여기서 중요합니다. 항셍과 나스닥 사이에는 스프레드가 생기는 날이 있어요. 나스닥은 반등 중인데 항셍은 중국 뉴스 때문에 계속 눌림입니다. 또는 항셍은 강하게 오르는데 나스닥은 CPI 발표를 앞두고 변동성만 있고 방향이 안 나옵니다. 이게 스프레드예요. 그리고 실전에서는 이렇게 이해를 하면 가장 쉽습니다. 글로벌 메가텍은 나스닥, 중국 정책 및 경기는 항셍. 그래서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가는 날은 리스크 on이 분명한 날이고요. 반대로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날은 독자 이슈가 강한 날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실전 팁 하나. 항셍이 갑자기 강하게 오르기 시작하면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르네? 나스닥도 따라오르는 거 아닌가? 자, 이건 오해예요. 항셍 상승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일 때만 나스닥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홍콩, 중국 정책이 글로벌 리스크온 신호로 해석이 될 때, 두 번째는 에이아이, 반도체, 빅테크 수요 증가 같은 핵심 섹터가 연결될 때. 하지만 나머지 대부분은 중국 지역 이슈, 나스닥과는 무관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항셍 방향 보고 나스닥 추세 예측은 금지. 단 양쪽에서 동시 회복이 나오면 글로벌 리스크온 신호. 언제 두 지수의 방향성이 가장 강하게 합쳐질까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두 지수가 동시에 강한 방향을 보이는 날은 딱 이럴 때입니다. 미국의 CPI, 고용, 피피아이, FOMC 직후, 글로벌 금리, 달러 흐름이 급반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확실하게 트렌드 전환. 이 경우는 항셍, 나스닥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중국 뉴스가 아니라 글로벌 자금 흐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실전 기준으로 매크로 이벤트 직후 나스닥 강세, 항셍 회복은 리스크온 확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날은 트레이딩 난이도가 가장 낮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언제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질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다음 같은 날은 절대 동조 안 됩니다. 중국 부동산 리스크 뉴스, 홍콩 자금 유출, 중국 피엠아이 부진, 엠에스시아이 중국 비중 축소, 위안화 급락, 홍콩 중국 정책 리스크. 이럴 때 항셍은 가파르게 하락을 하지만 나스닥은 별 반응 없죠. 혹은 나스닥은 오히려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기준 항셍 급락은 글로벌 하락 신호는 아닙니다. 초보자분들은 이걸 헷갈려서 항셍이 하락하면 딱 또 하락하고 매도를 들어가는데 손절이 빠르게 나옵니다. 자, 결정적으로 중요한 실전 관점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항셍은 변동성이 빠르다. 중국 뉴스 한 방이면 백에서 이백 포인트는 금방 나와요. 나스닥은 추세 지속성이 높다. 미국 기술주는 예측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항셍은 데이 변동성 트레이딩, 나스닥은 추세 중심 스윙 트레이딩. 오늘 가장 중요한 실전 포인트는요. 항셍이 먼저 흔들리는 건 지역 리스크, 나스닥이 추세를 바꾸는 건 글로벌 리스크. 그래서 트레이딩 기준은 이렇게 가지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항셍 흐름으로 나스닥을 추세 예측하는 건 금지. 나스닥 추세로 글로벌 방향을 판단하는 건 이후에 항셍 반응을 체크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항셍은 변동성 지표고 나스닥은 추세 지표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면 정말 헷갈림이 사라지실 거예요. 항셍은 중국 이슈가 섞여서 단독 흐름이 자주 나오지만 나스닥은 글로벌 메가텍 중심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더 명확하다. 그리고 두 지수가 동시에 움직일 때는 리스크온, 오프가 확정되는 구간이다. 오늘 내용은 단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차트 트레이딩에서 바로 써먹는 기준이에요. 항셍과 나스닥을 동시에 본다는 건 서로 비교해서 예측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변동성과 추세를 따로 이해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앞으로 장을 보실 때 항셍이 흔들려도 글로벌 신호인지 구분을 하시고 나스닥 추세가 바뀔 때만 시장 방향을 확정하시면 실전 매매에서 훨씬 정확한 타이밍이 나올 겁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함께 하실게요. 시장보다 빠르게, 흐름보다 정확하게. 여기는 아더의 해선 인사이트였습니다.